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로써 계묘년 새해 예, 딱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어, 사실 작년 연말 어, 좀 많이 어수선했어요. 음, 기대했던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가 않아서 좀 많이 아, 우울하고 좀 많이 어수선했는데 어, 엔디에이 상당히 중요하죠. 너무나 중요해서 더 강조할 필요도 없고요. 또 사실 엘비그룹에 예, 많은 파이프라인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성과를 내야 할 게 또 주력이 리보가 맞습니다. 어, 그 리보의 적응증 중에서도 선양남성암 그리고 위암 말기도 매우 중요하지만 예, 가장 오랫동안 공들였고 으뜸인 게 아, 간암 소식이잖아요. 오늘 간암 소식이 나와주면서 정말 예, 정말 간만에 좀 불기둥 다음 불기둥, 예, 뭐 또 우리 엘비는 한번 불 붙으면 무섭게 불 붙는 특징이 있어서 뭐 사실 요 십 퍼센트대는 성에 차지는 않지만, 아, 그래도 좀 보시면 요 구월달 요날 이후요. 요날 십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어요. 요날 이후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 아, 양봉이 나와서 상당히 좀 반가운 예, 그런 양봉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좀 기대도 되고요. 뭐 나름 바닥에서 뭐 성에는 차지 않지만 그래도 좀 대량 거래 나왔다는 거 괜찮아 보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우리 엘비가 시장을 좀 지배해서 우리 주주들의 그간 성원에 꼭 보답해주길, 어, 기원합니다. 일단 잠깐 추세를 좀 보시면요. 뭐 바이오에 선긋고 이런 거 잘 맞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뭐 이런 거 잘 안 그리는데, 음, 보는 이유가, 아, 그간 좀 보시면 글쎄요, 요거를 보시면 이게 가장 단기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약간 단기 중에서도 물론 이것도 단기긴 하지만 이걸 뭐 초단기, 단기, 중기로 볼게요. 요 테, 요 테두리 내에서 보시면 계속 이렇게 하락했던 게, 음, 특히 어제 차트로 좀 볼까요? 어제 차트로 보시면 요게 이제 단기잖아요. 단기 추세를 보시면 계속 요거 맞고 떨어졌어요. 계속 요거 맞고 떨어지고 요거 맞고 떨어지고 요거 맞고 떨어지고 요거 맞고 떨어지고 요거 맞고 떨어졌는데 오늘 요 단기 추세는, 어, 올라왔다는 거, 확실히 좀 올라왔다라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직 상승으로 이어지려고 하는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하는 그런 엘비이고요. 왜 이 당시 때처럼 자리 만들고 와야 하고 자리 만들고 와야 하고 뭐 자리 만들고 와야 했던 뭐 요랬던 때가 있었는데 요때처럼 좀 연속성이 이어지기를 예, 좀 많이 기원해 봅니다. 예, 저 당시 때처럼 좀 연속성이 있길, 음, 기원해 보고요. 그 우리가 특별히 시간 프레임에 갇혀 있지는 말고요. 하나씩 차분히 성과 이뤄내는지 지켜보도록 하죠. 그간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잠시 후에도 보겠지만 씨엠씨 준비를, 음, 엘비가 사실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들이 이제서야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도 많이 남았고 하지만 그동안 이렇게 쭉 예, 하락하고만 있었던 엘비가 겨우 첫 번째 십 퍼센트대 양봉이 나온 거에 불과하긴 하지만서도 그럼에도 오늘의 의미를 하락은 좀 벗어나려고 했던 노력을 하더라. 그리고 그럼에도 오랫동안 준비했으니 조금씩 성과가 나오는구나 어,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삼만 원이 너무 반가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오늘 나온 소식 이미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간암 일 차는 주력 중에 주력이고 리보 그리고 엘비를 세상에 알릴 거라 기대되는 적응증이기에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행인 게 항서랑 병용을 하고 있고 항서 측에서도 중국을 넘어 글로벌로 나가려고 애쓰는 예, 그런 주력이죠. 그래서 더 항서 측에서도 적극적이라는 거 여기 기사에서도 나옵니다. 최고 양사 최고 경영진까지 협조하는 체제, 아시아 제약사 일 위랑 협업이니까 예, 엘비 입장에선 긍정적이고요. 근데 이 소식은 어, 이번 주 초에 있었던 진회장 미팅 후에 주가에서도 알려준 사실이기도 합니다. 음, 뭐 바램으로는 최고 경영진까지도 협조 체제를 이루고 있으니까 지분으로도 엮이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서두에서도 언급했지만 신약 출시하려면 뭐 어느 하나 안 중요한 게 없습니다. 절차 모두 다 중요하지만 씨엠씨 절차, 예, 그중에 많이 까다롭잖아요. 어, 그게 좀 해결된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눈여겨봐야 할 게, 그러니까 중요한 게 제가 보기엔 이게 중요한데, 어, 중국 임상은 항서 쪽에서 만든 건데 엘레바 판테온 제조 공정에서 사용된 리보 그리고 항서에서 생산된 리보가 차이점 없이 동등함을 입증했잖아요. 요 기사를 보면. 음, 그래서 일단 큰 고비를 넘긴 건 맞고요. 씨엠씨 절차에 긍정적인 건 맞고요. 좀 더 생각해 볼게, 어, 진 회장이 몇 차례 언급을 했습니다. 어, 중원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표현했어요. 뭐 짜질짜질 뭐 이렇게 이렇게 보다 중원으로의 진출이 중요하다라고 몇 차례 강조를 했는데, 어, 요 중원으로의 목표가 엘제이지 않을까. 결국은 모든 사슬고리가 다 연결되는, 임상서부터 제조 판매까지 다 연결되는, 예, 그런 사슬고리를 만들려고 하는 거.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엘제에서, 어, 글로벌 공급을 일어날 거라는 계획. 그러니까 이게 아시다시피 약물은 특허잖아요. 음, 방법에 관한 레시피, 이게 핵심인데 이게 항서에서 만든 거랑 판테온에서 만든 거랑 동일하다고 하니까 그 궁극적으로 이제 엘제 규격이랑 시설 장비만 잘 갖춘다면 엘제에서 생산해도 무리 없이 예, 똑같은 약이 리보가 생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 반도체도 이렇게 도면만 주면은 찍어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공장에서. 그래서 요 레시피가 맞기 때문에, 여기 대한 기술력 갖고 있기 때문에 규격만 잘 받는다면 엘지에서도 충분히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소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이유 때문에 오늘 엘제가 가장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튼 요런 소식들을 정리하니까 리보 중국 캐나다 제조 제품 동등성을 입증을 했다. 중국 항서에서 만든 거랑. 그럼 그게 무엇을 의미할까? 엔디에이 준비 순항 중에 있다. 삼 조 간암시장 정조준하고 있다. 삼 조 간암시장으로 예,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미 다 보셨겠지만 오늘 같은 날은 보고 또 봐도 기분이 좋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레바와 중국 항서제약은 최근 중국, 캐나다에서 각각 중국에서 생산되고 캐나다에서 각각 제조된 리보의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진행을 했고요. 그렇게 한 이유는 임상 목적으로 제조된 리보가 향후 판매 허가에 따라 상업용으로 대량 생산하게 될 리보의 제조시설이나 용량에 따른 차이점이 없는지를 밝히기 위한 시험이었는데요. 이 시험 결과, 아, 그러니까 결국 동등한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런 시험을 했는데, 캐나다 엘레바, 그러니까 판테온에서 만든 거랑 중국 항서에서 만든 거랑 일관된 품질이 확인됐기 때문에 엔디에이, 아까 여기서 나왔잖아요. 엔디에이 준비 순항, 엔디에이 준비와 이후 씨엠씨 절차까지 예, 청신호가 커졌다라는데 의미를 둘 수 있고요. 좀 더 해석을 하자면 공급원도 다양하게 할 수 있다. 리보의 공급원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 항서에서도 만들었죠. 지금 중국에서도 만들고 있고, 그리고 판테온 캐나다에서 어, 글로벌 거 만들고 있고, 결국 여기 레시피가 같기 때문에, 도면이 같기 때문에 엘지에서도 이제 나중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추후에는 물론 이제 궁극적으로는 엘지로 갈 건데 요런 더 기대감을 더 키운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몇 차례 봤잖아요. 항서랑 협업이 강하고 있다. 근데 이제는 최고 경영진까지, 예, 최고 경영진까지 참여해서 협조 체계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항서가 더 급해요. 어, 중국에서 약가 정책 때문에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제 글로벌로, 물론 이제 항서 입장에서 보면 중국이라는 시장 이미 크고 거기서 이미 성과를 봤기 때문에 걔네 입장은 약가뿐만 아니어도 이미 글로벌로 돌리려고 하던 찰나에 또 이제 약가 정책도 있었으니까 분명히 이제 글로벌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면서 캄렐리랑 우리 리보랑 같이 병용을 하고 있기에 뭐 혼자 잘 나간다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리보랑 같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한테 좀 더 긍정적인 시너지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데, 글쎄 뭐 개인적으로는 빅파마 지분, 여기 항서랑 지분도 어떻게 좀 얽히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잘 아시다시피 엘비는 사실 리보를 애로했으면 정말 편했을 겁니다. 사실 음, 많이 편했을 건데 직접 애로 없이 직접 엔디에이를 진행하는 만큼 음, 물론 어려움도 있겠지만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완성도를 현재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엘비는 신약 허가 시 캐나다 및 중국에서 완제품을 생산해 판매하고, 좀 전에 봤던 항서랑 판테온에서 판매를 하고, 중장기적으로 이제 엘지에서 글로벌 공급을 이뤄나가겠다라는 계획이고, 간암 일 차는 음, 우리가 놀랬었습니다. 이번 가을에 오에스 이십이 점 일로 어, 역대 간암 임상 중 최고치를 보였고요. 특히 B형 간염 바이러스, 그리고 서양인한테 가장 많이 발병되는 예, C형 간염 바이러스, 그리고 비바이러스성 환자에게서도 높은 효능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역, 이게 이제 인종간이겠죠. 인종간, 그리고 요 발병원, 요 좀 전에 봤던 요 발병원인에 상관없이 광범위한 치료 효과, 예, 범용성 있는 걸로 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정세호 엘레바 대표 같은 경우는 오늘 요 소식을 보고 어, 첫 번째로 동등성 입증에 성공해서 매우 중요한 예, 고비를 넘겼다. 그래서 여기 엔디에이 준비 순항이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항서제약이랑 우리만 잘 나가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항서만 잘 나가서 되는 것도 아니고 둘 다 잘 나가야 되기 때문에 긴밀히 소통하고도 있고 엔디에이 제출 준비도 계획대로 순항하고 있다. 모든 자료를 꼼꼼히 분석해서 어, 신약 허가 절차에 빠르게 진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음, 이번에는 예, 가장 많이 공을 들였고 사실 우리 주주들도 요 간암일차를 많이 오랫동안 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잘 됐음 하고요. 예, 정말 철저하고 꼼꼼히 분석하시겠지만 어, 그렇게 되길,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에게 암이 없는 세상을 선물해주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기 엘지 소식이 나왔는데 며칠 전에 요 카티 임상 본격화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많이 보셨겠고 이렇게 새로운 베테랑 인사를 영입을 했어요. 그래서 품질관리 목적의 분석 검사 업무를 총괄했던 총괄 담당자를 영입을 했는데, 아, 글쎄 여기도 좀 색깔을 다르게 했는데 베리스모 같은 경우는 펜실베니아 대학교 연구팀이 주축이 되어서 설립된 거잖아요. 어, 요게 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 사실 카티 같은 경우는 고형암에 그렇게 효과가 없었는데 여기 고형암에 효과를 발휘하는 거, 그래서 사실 기대가 상당히 좀 큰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곧 임상을 시작할 것이란 거 아는데, 어, 좀 전에도 우리 엘지를 좀 봤지만 베리스모 최대 주주가 이제 엘지이기 때문에 그 계속해서 진 회장이 강조를 했어요. 다양한 파이프라인, 그리고 그 가치는 어, 궁극적으로는 엘비의 귀속이 될 것이다. 음, 첫 번째 의미, 그리고 두 번째는 카티 고형암에서까지 효과를 본다는 거, 예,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엘지의 그림이 크다라고 진 회장이 밝혔죠. 그리고 저도 좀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중원으로 나가야 된다. 그리고 글로벌 생산 기지, 그러면서 여기 베리스모 카티까지, 그리고 계속해서 저도 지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유펜 같은 경우, 펜실베니아 대학 같은 경우는 예, 가장 많은 카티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어, 베리스모랑 음, 같이 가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유펜 같은 경우도 베리스모랑 같이 가고 싶어 해서 음, 엘제 얘기 나온 김에 한번 이 소식도 살펴봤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좀 기분 좋은 상승도 있었고 이런 소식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아, 우리가 바라는 그 꿈이 실현되길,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는 걸 우리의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